오늘은 제가 또 신무장 굉장히 정성 들여서 만들었고요. 얼굴 보시면은 제가 딱 정성 들인 느낌이 나죠. 굉장히 오랫동안 만졌고요. 그 다음에 체형 보시면 그, 아, 때깔 좋아요. 역시 오랫동안 공을 들인 보람이 있죠. 아, 예뻐요. 가자, 자스민 공주. 제가 마등군에 가기 때문에 가볍게 한번 저의 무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지! 그리고 육 차지 이후에 칼 털어주는 게 이게 되게 멋있어요. 도적부장 도망가? 어, 우리 페르시아 검객한테는 못 도망가요. 그리고 제가 멋쟁이 무쌍 또 이, 이 무기만의 무쌍을 또 해놨죠. 자, 이겁니다! 멈춰버려라. 다시 멈춰버려라. 오다다다다! 죽어라! 가자! 동탁등용. 자, 양양을 치는 건 괜찮죠. 여기서 수라무용을 쓰고요. 수라무용! 하면 한 방에 딱 터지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서 빨리 지금 여기서 머물러서는 안 돼요. 빨리 최대한 이동해서 수라무용이 있을 때 이것까지 깨려는 거죠. 이것도 다 깨려는 거죠. 거의 제갈량 빰치는 이 지략으로서 다 깼어요. 쿵! 쿵! 또 장각을 치신다고요? 황건적을 되게 싫어하시네 우리 마등님. 행복잡기! 어, 근데 왜 이렇게 피가 많이 빠졌지? 갑니다. 가자! 일단 최소한 한 섬은 잡았는데 한 섬이 무기 안 주네요. 자, 고승의 견이. 자, 변이도 잡았고. 아, 견이 피리 이거 사실 그냥 멋으로 했는데 엄청 좋네요. 이렇게까지 좋을지는 상상도 못했어요. 꺼져주세요, 장양. 복양 가는 거 괜찮죠? 복양 갔다가 장각 숨통을 끊으면 돼요. 아, 군사 역할 좋아요. 드디어 이 나라의 이인자가 됐어요. 그리고 마등을 압박해가지고 선양을 받는 겁니다. 요하야! 와, 이거 육짜리 무기라.
아, 군주 역할 드디어 왔어요. 이것 때문에 페르시아에서 온 겁니다.
わしは身を引くことにした。後継にはお前を指名する。
마든 그동안 고생했습니다. 자, 이 높은 곳에 올라선 거 보세요. 마지막 전투니까 이거 나오는 거죠.
天下統一まであと一歩です。
야, 주창이 아직도 황건적에 있네요. 아주 뼛속까지 그냥 황건적 같은 놈죠, 주창도. 하지만 끝났죠? 털어주면. 야, 마지막에 제일 멋있는 모션으로 끝냈어요. 우리 페르시아 공주가 중국 대륙을 완전히 점령했죠.
天下は我が手に収まりました。以後の働きにも期待しています。